성벽에 갈 생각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한조 디펜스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여기 있는 브리기테들이 방벽을 들고 저기 보이는 성문까지 걸어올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저 성문을 부시러 오는 브리기테들을 한조는 음파화살로 전부 다 죽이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갑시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로 제가 먼저 한번 막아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브리기테 대장, 이번 판 대장 누구죠? 이번 판 대장 누구예요?
저예요.
아, 포비님이에요? 그래, 포지션은 어떻게 하실 건가?
저예요. 네.
이렇게 할 건가? 일자로? 평범하게?
저희도 이렇게 할 겁니다.
아, 너무 평범한데요? 이거 좀 오케이.
평범한 게 더 무서운 법이에요.
저를 위한 거죠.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빠세! 일로와.
제발.
포비 대장부터 먼저 죽인다. 포비 대장부터. 오, 방벽 좀.
원래 대장은 늦게 죽는 법이죠.
방벽 좀 단단한데? 자, 이거 잡기 너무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들어?
<laughs>
아니, 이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안 터져, 저게! 너무 사기야.
오호.
야야, 데미지 좀 늘려! 자, 여러분들 이거 첫 번째 판 난이도 보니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데미지를 좀 늘렸습니다. 하나, 둘, 셋, 달려! 빠세! 그렇지! 대장 먼저 죽이고!
뭐야?
야, 날 따라, 이제.
대장 먼저 죽이고!
아니, 뭐야, 이거.
됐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바드가 대장이, 바드가 대장이.
<laughs> 마그 갑자기 대장 됐어요.
자, 간다. 어우,
여러분들 성에서 떨어지면 활 못 쏴요, 한조는.
뭐야.
와, 이게 쿨 타임 쏘는 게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맞추기가 진짜 어려워, 이게. 와, 언제 저기까지 갔어?
얘들아,
뭐야?
다들 살아남아.
야, 이게 마그 대장님이다.
야! 아, 이게 진짜 어려워. 아, 안 죽어. 방벽이 왜 안 깨지지? 원래 안 깨지는 거예요, 방벽? 왜 안 깨져?
깨져요. 아니, 어떻게 나 먼저 죽일 수가 있어?
아니, 방벽이 안 깨져. 아, 다 들어갔어. 이거 말도 안 돼.
내 분량 무엇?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포비님께서 한조 디펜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장은 접니다.
나
마그님 대장 저예요.
아, 그럼요, 대장님.
<laughs> 자, 브리기테 제 앞에 서보세요. 자, 이거 저는 포지션 다르게 갑니다. 제 앞에 서보세요. 피라미드식으로 쓰세요. 내 포지션은 1, 2, 3, 4야. 1, 2, 3, 4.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자, 이제 저기 성문을 바라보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따라와, 따라와! 막아, 막아! 와, 내 방벽 깨었어! 나를 지켜라! 나를 지켜라! 자, 좋아, 좋아, 좋아. 나를 지켜라. 내가 방벽이 들어올 때까지. 아! 나를 지키라고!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이제, 야, 날 지켜, 날 지켜, 이제.
마그 저거 진짜 완전.
지금까지 대장은 잊어라. 내가 대장이다, 얘들아.
아, <laughs> 마그 대장으로 바뀌었어요.
나.
와, 한 명 들어왔고, 한 명 들어왔습니다.
좋아, 좋아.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아, 좋아, 좋아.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아, 그래도 두 명
아,
아, 쉽지 않다, 진짜.
죽었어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마그님이 왕이 됐다가 지금 한조로 다시 사냥 나왔습니다. 아, 마그님. <laughs> 아니, 이상하게 마그만 살아?
<laughs>
왜 그런 거지? 마그님 뭐 몇 명 잡을 거 예상하시나요? 몇 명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우, 성벽에 갈 생각하지 마세요.
성벽에 갈 생각하지
님들.
아, 그 뭐야, 자신감 넘쳐.
말라. 와, 완전 자신감 넘치죠. 자, 이번에는 대장 시청자분이신 축구님 되겠습니다. 자, 포지션 이대로 가나요?
부하들아, 우리는 이순신 작전으로 간다.
<laughs>
하객진을 펼쳐라.
아우.
하객진 작전. 좋아요. 하객진. 자, 하객진. 근데 뭐죠?
하객진을 펼쳐라.
그렇게 말하면 못 알아듣거든요.
빨리 가!
부하가 멍청해서.
갑시다.
아니 이거 U자 U자로 해봐, U자, U자.
U자, U자. 자, 그렇죠.
U자 있잖아, U자.
그렇게 말해줘야 돼요. 하기찐이라면 못 알아들어요. 자, 포지션 이렇게 됐고요. U자, 멋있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어우.
과연 마그님은 몇 명까지 잡을 수 있을 것인지.
가자.
자, 출발했어, 출발했어요.
뭐야?
마그님 출발했어요.
잠깐만.
왜 이렇게 멍 때려요?
잠깐만, 이거.
뭐예요?
왜 화살이 안 나가는데요?
아, 시프트 눌러서 써야죠. 시프트 눌러서 바보예요?
키보드 누르고 나가야죠.
네?
아, 마그님 활 쏘는 법도 몰라요. 아, 시프트 눌렀었어요. 오, 그래도 잡았어요, 바로.
아니, 바보잖아.
와, 그래도 한 명 바로 잡았고요. 와, 두 명 잡았어요. 엄청 잘해요. 늦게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잘해요.
오, 나는 간다, 마그야.
자, 와, 방벽을 깨고 있는데 이거 들어가네요.
나는 간다.
들어가요. 아, 포비 간다 해봤자 바로 죽었고요.
포비님은 못 갑니다.
간다 하자마자 바로 죽고.
포비님은 일로 오세요.
아, 총 3명 잡았습니다, 마그님.
두 간다고, 두 명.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번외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이신 스피님이 한조 디펜스 하시고요. 대장은 마그님 되겠습니다. 마그님 이번 작전은 어떻게 되시나요?
이렇게 U자로 이렇게 서보세요.
더 이상 뭐 없나요?
그리고 절 보호하세요.
네, 또 있다. 아, 나만 살기 작전. 나만 아니면 돼 작전.
오,
오케이. 와, 이거 브리기테 말 잘 들어요, 다들. 와, 엄청 멋있는 부하들 뒀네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오!
내 앞에 한 명, 내 앞에 한 명 오세요.
자, 마그님 여기서 지금 한 명 앞에서 오세요. 지금 완전 먼저 하지 마시고.
먼저 가지 마시고,
아, 포비 맞아 죽었어요. 그 와중에 포비만 죽었고요. 마그와 브리기테들. 와, 완전 보기 좋아요. 아니, 이 사람들. 와, 방벽만 열심히 깨는 저분. 아, 마그님 뭐예요? <laughs>
이제 저만
아, 마그님 배신 때렸다가 부하들한테 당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우승자는 그래도 마그님이죠, 이거.
어우, 진짜 얄미워 죽겠네, 진짜.
갑니다.
마그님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지금 안녕.
이 뭔 개소리야!